자, 지각동사는요, 뭐가 있냐면 see, hear, feel, notice 등은 뒤에 목적격 보어로 원형 부정사가 오면 알아차리다 라는 뜻인데, 뭐 이러이러하다 라는 뜻인데, 자, 줄 꺼주세요. 동작이 뭐 하는 중임을 강조할 때,
음,
진행 중, 여기 봐야지. 진행 중임을 강조할 때는 목적격 자리에 뭘 쓴다? 현재 분사 뭐 ing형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밑에 한번 볼게요. 예문 한번 볼게요. 665번에 I saw a woman talk on the phone in front of the door 이라고 얘기했어요. 한 10분 전에 나는 그 여자 전화하고 있었던 거 봤는데 우리 집 문 앞에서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talk이 아니고 talking을 쓰게 되면 나 지금 전화하고 있는 그 여자 봤어 가 되는 겁니다. 직접 그 상황을 계속 보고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계속 전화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좀 달라요. 자, 그럼 밑에 거 1번 한번 볼게요. 쌤은 사람들이 경기장에서 소리치는 것을 들었다. 쌤은 들었다. 사람들이 경기장에서 소리치는 거.
네.
써볼까요? 밑에 1번.
Sam heard people shout.
Shout가 되겠죠. 그렇죠. 자, 2번. 그녀는 한 학생이 손을 흔드는 걸 보았다.
She saw a student raise his hand.
그렇지. Raise his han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지금 한 줄 키포인트가 되어 있죠. 자, 결론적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적격 보어의 형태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에는 누가 결정한다고?
문장의 동사.
그렇지. 동사가 결정한다는 거 항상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뒷부분 갑니다. 이번에는 좀 안 해봤던 부분인데요. 뭐예요 지금? PP 형태죠.
네.
자, PP 형태는 다른 말로 우리 뭐라 그래요?
수동태.
그렇지. 수동태를 다른 말로 과거 분사라 그러죠.
어,
그렇죠. 자, 분사니까 이 PP 형태는 분사면 선생님 어떤 역할 한다 그랬어요? 분사는
뭐뭐 했던 거?
형용사.
아,
형용사 역할 하죠.
네.
그쵸? 그래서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목적격 보어가 PP 형태, 자, 앞에서는 원형 부정사하고 ing가 오는 동사를 했는데 그럼 PP 형태, 즉 수동태가 되도록 쓰는 거. 그럼 그 동사도 따로 있나? 있습니다. 볼게요. 여기 문장을 보시면 동사 뒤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오면 요 목적어가 어떤 상태가 되도록 하도록 시키다. 얘가 이렇게 뭐 하도록 되도록이라고 하는 거야. 지가 직접 하는 게 얘가 어떻게 되도록 한다는 거지. 한마디로 이 사물이 뭔데? 수동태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동사는 뭐가 있다고요? have, get, find 이런 거 한번 알아두세요.
게,
자, 한번 볼게요. 위에 첫 번째 문장.
Twice a year. 1년에 몇 번? 두 번.
두 번.
Brian had his teeth checked by a dentist라고 했거든요. 자, 브라이언은 하도록 합니다. 그의 이들의 지가 이빨이 가서 이 치아가 가서 체크하는 게 아니고 체크 당하는 거죠.
받아. 네.
그렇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checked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밑에 거 get 이 과거형이 got이죠. 나는 I get my watch repaired. 내 시계가 고치는 거야? 고쳐지는 거야? 지는 거죠.
고쳐지는
그렇죠. 어디에서? In the department store yesterday. 자, 나 we got our picture. 우리 사진은요, 찍은 게 아니고 찍혀진 거죠. 그래서 taken together at graduation이 되는 거고. The result of voting, 그 투표의 결과는 만들었다. 내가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 거니까 보통 사람이 감정 느낄 때 PP 써요, ing 써요?
PP.
그렇죠. 그래서 disappointed 쓴 겁니다. 나머지는 밑에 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아, 요거 좀 보세요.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heard라고 되어 있죠.
네.
Heard 우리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동사예요?
듣다.
무슨 동사? 그렇지.
지각동사.
지각동사라서 이거 PP 안 될 것 같아. 근데 하지만 팀은 들었다. 그의 이름이 지가 그의 이름이 부르는 게 아니고 불려.
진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called 이런 것 좀 조심해야지. 지각동사네. 그럼 무조건 동사 원형 아니면 ing인데 PP 틀렸어. 땡. 아니에요.
음,
알겠죠? 자, 여기 보자. 1번 한번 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음,
1번에, 오케이. 1번은요, 답이 뭡니까?
C,
그렇지. heard. 비록 지각동사지만 나는 들었다. 내 이름이 불려지는 거. Behind my back. 내 등 뒤에서가 되는 겁니다. 자, 2번은요, 답 어떻게 될 거야?
B,
B. 그렇지. 나는 발견했습니다. 그 거울이 부서진 걸 발견한 거죠. After we returned home. 우리가 집에 돌아왔을 때.
네.
자, 3번은요.
A,
그렇지. 자동차 지가 고치는 거 아니고 고쳐지게 되는 거잖아요.
네.
잘했어요. 자, 4번은요.
B,
그렇지. 그들은 유지했습니다. 창문이 닫혀진 상태로 뭐 하는 동안? While they used their air conditioner. 그들이 에어컨을 사용하는 동안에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밑에 한번 볼게요. 목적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가 되냐면 목적격 보어를 결정하는 거 누가 결정한다고요?
음,
잘 생각해라. 다시 목적격 보어를 결정하는 거는 누가 결정한다고?
동사,
그렇지. 근데 이 목적격 보어가 능동인지 수동인지는 누구와의 관계를 봐야 된다고?
목적.
그렇지. 그 앞에 나오는 목적어랑 봐야 되는 거예요. 점점 뭔가 공부하면 <laughs> 공부할수록 알아봐야 할 게 많아지죠.
음.
뭔가 옛날에 1형식, 2형식 이렇게 안 했는데 뭔가 외워야 될 게 점점 많아집니다. 그죠?
음.
네. 그래서 일단 이 1형식부터 5형식까지는 아무리 많이 해도 절대 그 뭐고 아쉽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너무 과한 것도 아니고 많이 하면 할수록, 그리고 동사의 형식을 네가 많이 알면 알수록 문장 구조도 잘 보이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중학생에 맞는 형식에 대해서 한 거고, 이제 고등부 올라가면 5형식 동사, 1형식부터 5형식 동사가 더 많아져요. <laughs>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를 알고 있으면 그때 이것도 이런 거였네 라는 걸 알게 되니까 훨씬 더 낫지.
음.
많아진다고 해서 마냥 나쁜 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던 거 여기다가 조금 더 더하네 라고 생각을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어요.
네.